자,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. 짠! 뽑나요? 자라라라라라라라. 30초 안에 태양의 노래 오행시. 태! 태몽과는 다르게 잘못 나왔다. 양적으로도 의심할 수 없는 노래가 이곳에 있습니다. 레. 레아!
수고하셨습니다.
성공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혹시 아쉬우시면 한 개 더 하셔도 돼요.
아쉽지 않아요. 아, 어떤 걸 뽑아볼까? 오행시 쉽지 않았어요. 앞에 있는 걸 한번 뽑아볼게요. 짜잔! 15초 안에 더 싫은 것 이유. 귓가에 웽웽거리는 모기, 창문에 붙어 계속 우는 매미.
시작!
모기! 이건 완전 모기죠. 모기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잠을 못 자잖아요. 매미는 따스한 봄날에 여름에 우니까 잠은 잘 수 있어요. 여기에 막 그런 거 있었죠? 뭐 윙크하고 막 이런 거. 갈게요.
뭐야.
안녕.